진짜 진짜 아니 나도 진짜 이렇게까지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나 나갈게.
뒤지라 정말. 나간다고?
하염. <laughs> 하알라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저희 아버지께서 매번 저보고 나가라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.
말 나온 김에 뭐 어쩌라고.
근데 제가 정작 진짜 집을 나간다고 선언을 한다면
나 나갈게.
나간다고?
과연 어떻게 아버지께서 반응을 보이실지. 그래도 딸인데 막상 나간다 그러면 굉장히 서운해하지 않을까요? 아빠의 그 반전 모습을 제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그러니까
No dirty water. 아니 좀 느끼긴 한데. 아니 no dirty water. Clean water. 오케이.
좀 치워라. 어?
알았어.
참. 좀 치우라고.
아니 뭔 왜 그래?
야, 참는데도 한도가 있다, 야. 좀 치워.
아니 뭐가 어지러져 있다고.
야, 네 방에서 안고 털도 털 날려. 여, 거실에서만 청소하면 뭐해? 여기서 털이 다 날려가지고 다 나오는데.
아 그래서 내가 문 닫고 있잖아. 아 이따 치운다니까. 너는 왜 그래? 이따 치울게. 이따 치운다고.
너 이따가 언제야?
아니 그니까 이따 치운다고 이따가.
천연기념물인 수달이 도로를 건너다 차에 치여서 한 해 평균 100마리 가깝게 죽는 걸로 나타났습니다.
청소하고 아 왜?
너 진짜 안 치울래?
아니 왜 그래 오늘? 뭐
아니, 치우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게 아니잖아.
아니 나 아니 그래 오래 걸리는 거 아니니까 좀 이따가 치운다고.
나 너 청소하는 꼴을 보고 왔다.
아 그거야 엄마 없을 때 청소를 하니까 그러지 엄마 출근하니까 모르나 보지.
구간에 대한 면밀한 조사와 방지 대책
아니 이제
아니, 뭐를 이 지금 시작하냐고 청소하고서 시작하면 되잖아.
마련이 시급합니다. SBS 이용식입니다.
아 그거 게임 끝나고 얘 한다고 했잖아 엄마한테 아까.
누리호에 실려 궤도에 오른 차세대 소형위성 2호가 어제
게임 너 언제 끝나는데 게임 시작하면 한참 걸리는데.
아 이거 15분이면 끝나 내가 15분
웃기지 마. 무슨 게임 네가 15분 만에 끝나는 게 네가 언
아니 뭐가 시작했다니까?
아니 뭐로 이 지금 시작하냐고 청소하고서 시작하면 되잖아.
아니 내가 게임은 끝나고 얘 한다 그랬잖아 엄마한테 아까.
게임도 언제 끝나는데 게임 시작하면 한참 걸리는데.
아 이거 15분이면 끝나. 내가 15분.
웃기지 마. 무슨 게임 네가 15분 만에 끝난 적이 네가 언
아니 뭐야? 아 그럼 내가 15분 뒤에 안 끄면은 그때 그때 아, 그때 15분 뒤에 내가 진짜 청소를 할 테니까.
그냥 시작해.
아니 이거 끄면 안 된다고.
시- 야, 근데 그거 어디로 끄는 거야? 끄는 것 같아. 저거. 응. 야.
아.
아. 5분 지났다. 어?
아.
5분이라며. 5분 지났어.
너 뭐해?
네가 청소한다고 얘기해가지고 청소시키는 거다 지금.
아니 뭐해 엄마 지금?
네가 애냐? 네가 한 약속도 못 지키고?
아니 뭐하냐고 진짜. 아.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. 아니 이거 다른 사람들도 같이 한다니까? 아까 얘기했는데 왜 지금 이걸 끄는 거야? 아니 이거 다른 사람들도 같이 한다니까? 아까 얘기했는데 왜 지금 이걸 끄는 거야? 아니 뭐 안 중요해. 아 내가 이거 치운다고 아까 얘기했잖아.
너 5분만 있으면 한다며.
아니 5분이 됐 아니 게임이 5분이 됐더니 그 엄마 하도 뭐라 그러니까 5분이라 그런 거고.
너 이따가가 항상 며칠이야?
아 진짜. 아니 내가 그거 치운다고 했잖아.
너 이따가가 항상 며칠이야?
아 아니 아니 아 아 진짜.
청소 좀 하고 살아, 청소 좀.
아니 그래서 내가 한다 그랬잖아.
내가, 내가 너한테 청소를 내가 거실이랑 뭐 우리 집 다 하라 그랬냐?
내가 안 한다 그랬어? 아니 내가
네 방 요만큼만이라도 하라고, 요만큼만.
아니 그래서 내가 청소를 한다고 했지. 아까 내 아까 내가 얘기 안 했어?
난 꼴을 못 봤어, 꼴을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까 청소한다고 얘기 안 했냐고.
그래서 네가 5분 있다 한다며. 그래서 내가 5분 있다 그렇게.
아니 근데 10분이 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.
이 집에 어디서 손, 큰 소리를 내고 앉았어. 야, 이 기집애야. 네 방 청소하라는 게 그렇게 듣기 싫어? 너 지금 이게 제대로 된 집안이야?
아니 나만 어질러?
딴 사람은 어질러도 이 기집애 치우잖아. 너 치워?
아니 오빠 오빠 치워?
이 기집애는 꼴피다면 옷발을 물고 들어가.
아
너나 치워, 너나.
아니 내가 치운다고 얘기를 했다고 엄마한테.
아이 기집애야. 그럼 네가 나가서 살아.
그럼 네가 나가서 살아.
어? 네 꼴리는 대로 나가서 살아.
진짜 진짜 아니 나도 진짜 이렇게까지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
이 집애가 정말 뭘 네가 뭐 뭘 이렇게까지 얘기해봐. 아 그럼 저를 이렇게까지 얘기해봐.
나 나갈게. 나 나갈게.
나간다고? 어머 저런 게 다 있지?
뭐 내보내.
무조건 내보내. 당신이 맨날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빼자고 쓰레기니까 그 이러는 거 아니야.
야, 야, 야!
나갈게.
얘가 지금 야, 너게 너 지금 뭐하냐?
나간다고 나가라며.
너 나가지고 너 기어 들어왔다가는 아주 그냥.
안 들어와.
야!
아 이게 얘기할 거 없어. 당신 나와.
얘 얘가 지금
야, 너 이 기집애. 자, 나, 야 가방 더 가져와.
아 뭐하냐고!
가방 더 가져와. 가방 이거 너 당장 입을 것만 갖고 기어 나가. 당장 입을 것만 갖고 기어 나가고 나중에 이거 다 챙겨가지고 내가 박스로 해가지고 다 보내줄 테니까 나가.
뭐해? 문 어?
나간대잖아.
아니 그렇다고 내보내는 게 어딨어? 이 밤중에.
당신이 그러니까 저기 집에가 인간이 안 되는 거야. 당신이 기준을 못 잡아주니까 이게 내 인간이 안 되는 거라고.
아 그렇다고 해- 나가라는 게 어딨어? 그냥 대화를 해결을 해야지.
빨리 챙겨. 빨리 챙겨. 아니 저기 가방 하나 트- 저기 뭐 이거 하나 더 더 갖다 줘. 너 한 시간 있다가 내가 들어. 한 시간도 아니야. 30분 있다 내가 들어. 다 챙겨가지고 저 나가. 너 여기 남아 있으면 너 아주 죽는 줄 알아.
어디로 가라 그래?
넌 때려 죽인다 정말. 너 여기 30분 이후에 너 여기 앉아 있는 있으면은 넌 그때 죽는 줄 알아.
아 그렇다고 나가라고 하는 게 어딨어?
당신이 자꾸 그러면은 안 돼. 당신이 지금 당장 좀 언짢더라도 좀 서운하더라도 당신이 제대로 기준을 잡아줘야지. 저따구 기집애가 정신을 차릴 거 아니야.
아 그럼 말로 저 해가지고 해결을 봐야지 뭘 나가라는 게 어딨어?
아이, 김영미. 일단 나한테 맡겨놔. 저기 집에는 진짜 나와가지고 지가 고생을 해봐야 정신을 차리는 기집애. 저기 집에 저렇게 놔둬야 하나도 안 바뀌어. 당신 나중에 사돈한테 욕 바가지로 먹어.
아 그건 그때 일이고 왜 벌써부터 얘기를 해?
아이. 아니 그리고 당신도 웃긴다. 당신 들어와가지고 잔소리하면서 저기 집에 잔소리 듣기 싫어서 나가겠다는데 그걸 잡는 게 뭐 말이 돼?
아니 그
뭐해? 뭐해 기집애 빨리 싸가지고 기어 나가라니까. 어?
아니,
말로 그렇게 고치라 그래. 그러지 말라고.
빨리 안 싸?
아니,
빨리 안 싸? 빨리 싸. 아, 이 기집애가 누구 말 못 알아듣는 거야. 뭐야? 빨리 싸가지고 기어 나가. 이거 다 치워. 다 가. 다 싸.
아빠,
이거 싹 이거 뭐 보재기 같은 거 있어. 싹 뭐, 쓸어 담아.
아빠,
너는 이 기집애야 시끄러.
아빠,
다, 다 갖고 나가. 이것도 다 갖고 나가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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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아빠,
나가 이 기집애야.
아 왜?
아빠, 아, 아빠, 아빠, 나 몰카, 몰카야.
자, 다 갖고 나가.
몰카야 몰카.
몰카야. 카메라.
진정하고.
나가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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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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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몰카라고 여기
나가.
아 몰카래.
카, 여기 카메라.
나가. 너 나가 이 기집애야. 뭘 가고 나발이고 너 나가. 내가 너 때문에 이 기집애야.
아니 아빠 몰카라니까.
세월.
아니 아빠, 아빠, 아니, 아니 아빠 몰카라고. 아빠 여기 카메라. 아빠, 아빠, 아빠 몰카라고 몰카야.
아.
아빠 잘못했어.
아이 몰카고 나발이고 나가.